할렐루야, 사랑하는 독일의 형제자매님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솔로몬 왕의 타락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솔로몬을 몇 번 만나 주셨죠. 하나님은 그때마다 솔로몬을 기뻐하셨고 그의 인생에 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세상에서 그를 따를 사람이 없었습니다. 솔로몬은 그런 응답에 있어서 하나님께 정말 열심히 있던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어주시는 그 힘과 권력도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누리는 솔로몬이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9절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셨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두 번 만나 주셨습니다. 1000번제를 올리고 만나 주셨고, 또 성전을 봉헌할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당신의 그 영광 중에서 만나 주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솔로몬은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외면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특별한 나타나심, 그러니까 자기 인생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들을 경험하면 하나님을 내가 정말 잘 믿을 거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한테 하나님 보여주면 내가 정말 잘 믿을게, 나한테 예수님을 보여줘봐, 그럼 내가 진짜로 열심히 믿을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만약에 그들 앞에 하나님이 정말 나타나실 수 있다면, 나타나 주신다면 과연 그들이 하나님을 믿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 신뢰라는 것은 관계에서만 비롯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 신뢰는 관계 사이에서 비롯하는 것이지 어떤 특별한 현상에서 비롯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말입니다.
좀 어려운 말이니까 쉬운 예로 생각해 보면요. 사랑하는 남녀 또는 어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있다고 우리가 뭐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들이 서로에게 편지를 쓰거나 또 향기나는 꽃을 주거나 선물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들이 서로에게 의미가 있고 귀중한 이유는 그 관계가 건강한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사랑하고 아끼다라는 것이 그 선물과 편지와 꽃을 통해서 전해지기 때문에 그 선물이 귀한 겁니다. 만약에 이 편지와 꽃과 선물이 주어졌는데 그 관계가 건강하지 못하고 끊어진 관계라면 그때에도 그 선물들이 좋은 것이 될까요? 그럴 수 없겠죠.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 인생에 극적으로 찾아오셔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선물을 주실지라도 지속적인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지 않는다면 그런 기억들, 특별한 순간들은 그냥 시들어버린 추억에 지나지 않습니다. 관계가 전제되지 않은 옛 기억에는 생명력이 없는 것이죠. 관계가 끊어져 버리면 그 선물도, 향기나던 꽃도 시들어버리고 그 편지도 사실 아무 의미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읽은 11장 바로 앞부분 10장 23절에서 25절을 말씀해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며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를 얻은 솔로몬, 세상 누구보다 지혜로운 솔로몬이 어쩌다 오늘 이 지경이 됐을까요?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는 지혜로워졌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얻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지혜롭지 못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지혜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물건을 건네주듯이 건넬 수 있는 종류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음료수를 건네는 것처럼 지혜를 건넬 수는 없는 노릇이라는 거죠. 지식을 머릿속에 암기하듯이 지혜를 넣을 수는 없습니다. 잠언에 우리가 잘 아는 말에 따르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과 관계 맺는 것과 지혜가 관련이 있는 겁니다. 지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손에서 손으로 건네는 것이 아니라 나와 생명이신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서 비롯되는 것이 바로 지혜라는 겁니다.
상상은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혜가 어떤 물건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내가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게 지혜가 있어요. 나는 지혜를 가지고 이 지혜가 내 손에 있기 때문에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혜로운 사람으로 사는데 내게 지혜가 있는데 어떻게 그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외면할 수가 있을까요? 조금 헷갈리시나요? 다시 한번. 나한테 지혜가 있어서, 내가 지혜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내가 지혜로운 사람인데 어떻게 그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외면할 수 있냐는 말입니다. 그건 이미 지혜롭지 못한 행동이거든요. 내가 지혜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지혜롭지 못한 행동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 지혜를 내가 사물처럼 가지고 있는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라는 겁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과 관련이 있으니까요. 마태복음 7장 말씀에 보면 21절에 23절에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는 내용일 겁니다. 21절에서 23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 얼핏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의 삶을 감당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악한 영을 쫓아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힘 있는 영향력 있는 일들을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거 아닙니까? 그 일들 정말 좋은 일 아닙니까? 꼭 해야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기서 불법이 뭘까요? 방금 말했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일들을 하는 것, 그것이 불법일까요? 아닙니다. 불법은요, 주님이 그들을 모르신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 좋은 일을 하는데 주님이 그를 모르신다. 그들이 주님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하는데 정작 주님은 그들을 모르신다. 그것이 불법이고 그 나라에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 이 솔로몬, 남들이 너무도 부러워하는 힘과 권력을 많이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식의 보고가 있고 건강이 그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그 모든 것이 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하고 성전을 봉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강건하게 세우고 그에게 수많은 재물과 또 지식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에서 떠난다면 그에게 남아있는 그 모든 것들은 시들어 없어질 것들이겠죠. 귀한 우리 독일의 형제 자매님들, 주님께서는 이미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지혜, 하나님을 아는 그 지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지혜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지혜로 삶을 감당하고 계신가요? 날로 날로 성장하고 헌신하고 만끽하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이 옛적에 하나님이 만나 주셨던 그 두 번의 추억으로 끝이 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인생이 예전에 있었던 옛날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었어 라는 그 과거를 회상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지식의 풍성함과 복과 평안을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